충주에 잠시 쉬러 왔어요. 배경이 너무 좋아서 잠깐 드라이브 하면서 배경 좀 찍어볼게요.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음, 날씨가 요즘 너무 좋아요. 내일은 주문진 쪽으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. 배 타려고 왔더니 지금 배를 못 타가지고 숙소로 가고 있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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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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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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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음. 아, 둘레길. 아름다운 둘레길이 펼쳐지네요. 가족들과 저녁, 좋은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숙소에 가서 고기 좀 구워 먹을까 지금 예정하고 있는데 글쎄 시간대로 될지 모르겠네요. 계획대로. 샬롬, 할렐루야. 이 저녁도 건강하세요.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